학급 임원 당선증 전달이 있겠습니다.
어, 산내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교장 선생님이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학급 회장과 부회장으로 뽑힌 당선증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의견을 모아서 뽑은 학급 임원이니까 학급 임원들과 함께 학급에서 필요한 일들을 스스로 결정해보고 어, 잘 일 년 동안 지내기 바랍니다. 당선증 이 어린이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학급 어린이회 임원선거에서 회장으로 당선되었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당선증 이 어린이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학급 어린이회 임원선거에서 부회장으로 당선되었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다음은 학교 행사 시간입니다. 방송부 임지민님이 발표하겠습니다.
삼월에는 진로인식 주간, 진단평가, 학급 임원선거가 있었습니다. 먼저 진로검사를 실시했습니다. 나에게 적합한 꿈을 찾기 위해서 나의 특성을 잘 파악할 수 있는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진단평가를 실시했습니다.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고 이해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개개인의 출발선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학급 임원선거를 실시했습니다. 무엇보다 공정하고 청량한 선거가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 학기 동안 반을 위해 봉사하는 회장, 부회장이 될 수 있도록 하고 나머지 친구들은 회장, 부회장을 잘 따를 수 있도록 합니다. 사월에는 과학, 독도, 장애이해, 책, 친구사랑과 관련된 행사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즐겁고 의미 있는 학교 생활이 되도록 학교 행사들을 기대해 봅시다.
다음은 알립니다 시간입니다.
먼저 소나무동 이 층 연결복도 끝부분 이용 안내입니다. 이곳은 예감존이라고 불립니다. 자유롭게 사용하되 지켜야 할 부분을 지켜주십시오. 첫 번째, 예감존 중에서 부채꼴형 계단이 나무에 실내화를 신고 올라가지 않도록 합니다. 실내화를 신고 올라가면 실내화 자국이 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위험하므로 사진과 같이 창문턱에 걸터 앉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의자는 사용한 후 제자리에 잘 정리해 놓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소나무동 삼 층 연결복도 끝부분 이용 안내입니다. 한켠에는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옮겨진 분실문 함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이 있다면 이곳을 찾아주세요. 또 다른 한켠에는 보드게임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나게 보드게임을 한 후 제자리에 정리를 잘 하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우리 학교 화단에 핀 꽃들을 안내합니다. 우리 학교 화단에는 오스테오스펄멈, 비올라, 데이지, 팬지, 옥잠화 새순, 비비추가 있습니다. 눈으로만 관찰해서 모두가 꽃의 아름다움을 즐기게 해주세요.
다음은 전교 어린이회 결과를 알려주는 시간입니다. 전교회장 이서윤 님이 발표하겠습니다.
전교 어린이 회의 결과 사월 생활 목표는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입니다. 쓰레기를 건물 밖으로 들고 나가지 않기, 급식실 음식 밖으로 가지고 가지 않기, 내가 만든 쓰레기는 스스로 가지고 가기 등을 한 달 동안 모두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토의로 학생 참여 예산을 무엇을 하면 좋을까 의논하였습니다. 운동장 축구공 대여, 바닥 매트, 시계 등 예감존 학생 편의시설 마련, 방과후 학교 참여 학생들의 대기시설 마련 등의 의견으로 나왔습니다. 서명어린이로는 친구들에게 양보를 잘한 사 학년 일 반 김민재 학생, 모범적으로 행동하며 아침 시간 독서를 잘한 사 학년 이 반 이도윤, 송지유 학생, 모범적이며 비속어를 사용하지 않은 사 학년 사 반 강우송 학생이 선정되었습니다.
나의 꿈 펼치기 시간입니다.
나의 꿈 펼치기는 미래의 꿈을 위해 애쓰고 있는 산내초 학생들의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방송반에서는 나의 꿈 펼치기 영상에 나올 학생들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방송실 앞에 신청 종이가 놓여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안전교육 시간입니다. 오늘 안전교육 시간에는 영상으로 교통안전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